같이 합니다. 자, 여러분 팔십오 회의 문제 오 다시 이 번 보시면, 자, 여기서 부양가족 테이블 수정하라고 나왔어요. 부양가족 테이블 수정하여 완성하라 그랬어요. 요거 여러분 빼먹기 쉽네. 그 다음에 연말정산 탭에서 입력하래요. 그러면 지금부터 부양가족 탭을 먼저 가보도록 합니다. 부양가족 탭을 먼저 가려면 여러분 어디로 가야 되죠? 사원 등록 갈까요? 사원 등록 클릭, 그리고 부양가족 탭을 클릭합니다. 이름은 최민호고요. 최민호를 선택하고 부양가족 탭을 들어오시면 여기에 공제 되냐 안 되냐 그런 걸 보는 거예요. 최민호는 자 본인이고요. 다음 최정원, 최정원은 누구죠? 아버지네요. 소득 없네요. 기본이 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 그러면 여러분 경로 우대도 되죠. 다음 어머니는 상가 소득 금액이 백만 원이 넘지요. 그러니까 기본이 안 된다 그래야 돼요. 기본이 안 됩니다. 부라고 놔두세요. 그 다음에 배우자는 여러분 소득이 연간 총급여가 천칠백만 원인데 요거 여러분 잘 보세요. 일용근로소득은 분리과세라고요. 다 같이 무슨 과세? 분리과세라고 착착착 써야지. 여기다 착착착착 분리과세라고 한 사람도 안 쓰고 있네. 분리과세 안 들리나요? 분리과세라고요. 그렇지요. 그러면 요걸 빼면 소득은, 소득은 오백만 원밖에 안 된다고 봐야 돼. 그러면 오백만 원까지는 연간 총급여가 오백만 원까지는 기본이 되는 거지요. 그럼 배우자는, 배우자는 기본 공제, 배우자로 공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다음 자녀는 돈 버는 게 없지요? 돈 버는 거 없어요. 자녀가 돈 버는 거 없지요? 자, 그 다음에 기본이 된다 안 된다? 기본이 된다. 나이가 십칠 세니까. 신, 신우리 맞나요? 뭐야? 신우리가 누구야 이게? 신우리가 배우자고 신숙자가 누구야 그러면? 어머니는, 어머니는 나이가 몇 세였지? 어머니가 안 된다고 그랬죠? 어머니가 배우자, 배우자가 아니라 육십 세 이상이고 신우리가 배우자죠, 배우자. 그 다음에 자녀는 이십 세 이하로 공제받을 수 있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예, 여기까지 됐습니까?
다음, 넷네. 다음은 이제 연말정산하러 갑니다. 연말정산, 연말정산. 본격적으로 연말정산하러 갑니다. 연말정산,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클릭하시고, 어머니는 공제가 안 된다고 하셨는데 어머니가 공제 안 된다고 했다고요? 누가 그래요? 어머니. 그렇지, 그렇지. 공제 안 된다고 그랬는데 왜요? 그래, <laughs> 내가 그랬어. 공제 안 된다 그랬어. 어? 그런데 내가 공제한다고 그랬어? 사원 등록 다시 가보자. 예. 자, 사원 등록 다시 가보면 어머니는 공제가 안 된다고 그래야지. 소득이 있었으니까. 어머니 이름이 뭐지? 예, 여기다가 부로 하라고, 부. 그리고 배우자가 공제받을 수 있다. 이렇게 돼야 되죠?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이제 연말정산하러 갑니다. 연말정산은 누구 거예요? 연말정산 대상자가 누구예요? 에프 투 해서 최민호를 선택합니다. 자, 여기서 야간 대학교 학비, 그러면 다 같이 이건 무슨 비야? 교육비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 본인이라고 적어요. 본인란에다가 오백만 원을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 여기까지 됐습니까? 다음 두 번째, 자동차 보험료, 손해보험료, 일반이 있고 장애인이 있는데 일반에다가 여는 거야. 그쵸? 얼마를? 사십만 원을 엔터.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다음 신용카드를 가는데요. 왼쪽에 사십일 번 신용카드 공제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새로운 창이 뜨지요. 근데 여기서는요, 자, 신용카드 사용액을 신경을 써야 됩니다. 신용카드 사용한 거 한번 봅시다. 사원 등록은 지워줄게요. 시원 신용카드를 봅니다. 더블 클릭하면요, 새로운 창이 떠요. 그러면 여기서 자, 이천백만 원 썼는데 그 중에 대중교통 찾아봐요. 대중교통 얼마? 삼백만 원. 이렇게 입력해 주세요. 그 다음에 정통시장이 얼마? 칠백만 원. 그 다음에 도서, 도서 공연 클릭 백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그 포함되어 있으니까 신용카드만 순수하게는 얼마냐 이 말이지. 천백만 원을 빼보세요. 그러면 얼마가 나와요? 신용카드 안에는 순수하게 얼마? 순수하게 얼마냐고 묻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다가 오케이, 편지연 씨 합격 천만 원.
이렇게 하면 되잖아. 천만 원. 순수하게 신용카드 금액은 천만 원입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다음, 자, 아버지는 질병치료비 공제받을 수 있나요? 의료비로 갑니다. 여러분, 의료비는 육십일 번 더블 클릭 육십일 번. 자, 여기다가 육십, 칠십이 세니까 육십오 세 이상 여기다가 해야 돼요. 금액 불러요. 시작. 천이백만 원. 여기까지 됐고 다음 갑니다. 어머니는 상가 임대 소득금액 백만 원이 초과됐으므로 기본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노인대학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보험료 납부한 것도 소득금액 백만 원 초과됐기 때문에 보험료도 공제받을 수 없습니다. X 치세요. 어머니는 기본이 안 된 어머니입니다. 다음 이제는 배우자를 가봅니다. 배우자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이 됐어요. 일용근로소득은 분리과세라고 그랬지요. 그러니까 기본이 됩니다. 시력 보정용 안경 콘택트렌즈 구입비용은 한도가 있어요. 얼마까지? 오십만 원. 그러면 여러분 의료비라고 적어놓으세요. 이거 의료비에 해당되는 거예요. 오십만 원. 질병치료비 삼백만 원. 그러면 삼백오십만 원은 일반에다 갑니다. 의료비 가봐요. 의료비 일반 클릭하세요. 본인 아니고 육십오 세 아니고 장애인 아니니까 일반, 그 밖에 일반이다 이런 얘기지. 얼마라 그랬나요? 방금 삼백오십만 원이라 그랬나요? 의료비 다시 클릭하시고 그 밖에 공제 대상자가 삼백오십만 원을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셨습니까? 다음, 다음 봅니다. 다음 봅니다. 배우자가 신용카드 사용한 건 오백만 원 있어요. 그래요. 한번 해볼까요? 신용카드를 다 같이 클릭해 볼까요? 신용카드 사용액이 어디 있냐? 신용카드를 조금 올려볼게요. 신용카드 사용액을 보러 갈 거예요. 신용카드 사용액. 신용카드 사용액은 사십이 번 더블 클릭. 여기 이미 우리가 입력해 왔어요. 근데 대중교통이 이백만 원, 대중교통 클릭. 지금 삼백이 있으니까 이백을 더하면 얼마? 오백만 원을 이렇게 입력하면 되죠. 그렇죠. 전통시장에 클릭. 칠백이 있는데 여기다가 백을 더하면 얼마? 팔백만 원 이렇게 하고 있나요? 자, 그 다음에 요걸 뺀 나머지, 요거에 포함된 금액이 오백만 원이니까 순수하게 요걸 빼놓으면 배우자 명의로 신용카드는 순수하게 얼마일까? 신용카드는 그렇죠. 삼백을 빼버리니까 이백이죠. 신용카드란에 클릭합니다. 그러면 지금 천만 원 있지요? 여기다가 얼마를 더하면 돼? 이백을 더하면 얼마가 나와?
이백만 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케이. 천이백만 원으로 수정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셨나요? 다음은 자녀 고등학교 학비가 있습니다. 그러면 교육비로 가야 되는데 여러분 교육비 다같이 육십이 번에 더블 클릭, 초, 중, 고 더블 클릭, 거기에다가 자 육백만 원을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를 치면 됩니다. 여러분 추가적으로 입력할 거 더 있나요? 없어요. 그렇죠? 마무리 다 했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생 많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짝짝짝짝.